안녕하세요. LH 청약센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예비 입주자 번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임대주택에 청약하셨습니다. 아쉽게도 당첨은 안 되셨습니다. 하지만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예비번호 삼십 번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언제쯤 집을 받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역별로, 주택 유형별로 다 다릅니다. 서울과 지방이 다릅니다. 영구임대와 행복주택이 다릅니다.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림짐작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실제 경쟁률과 퇴거 현황을 분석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예비번호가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예비번호 삼십 번이 무슨 의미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첨자가 계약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집을 구했거나 자격이 안 맞거나 여러 이유로 계약을 안 하십니다. 그러면 예비 일 번이 올라갑니다. 이미 입주해서 살고 계신 분이 집을 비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사를 가셔서 이것을 퇴거라고 부릅니다. 퇴거가 생기면 빈집이 생깁니다. 그러면 예비 이 번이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앞당겨지게 됩니다. 예비 삼 번, 사 번, 오 번 순서대로 올라갑니다. 그렇게 삼십 번까지 차례가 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연간 퇴거 건수입니다. 다른 말로 공가 발생률이라고도 합니다. 퇴거가 많이 생기는 단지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삽니다. 결혼하고 이사가고 직장을 옮기고 자주 바뀝니다. 이런 단지는 빈집이 자주 생겨서 예비번호가 빨리 줄어듭니다. 퇴거가 거의 안 생기는 단지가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삽니다. 한번 들어가시면 평생 살다 보니 이런 단지는 빈집이 거의 안 생깁니다. 예비번호가 천천히 줄어들게 됩니다. 계산 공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예비번호 나누기 연간 평균 퇴거 건수, 이것이 예상 대기 연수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단지의 연간 퇴거 건수가 열 건입니다. 여러분이 예비 삼십 번입니다. 삼십 나누기 십은 삼입니다. 약 삼 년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단지의 연간 퇴거 건수가 육십 건입니다. 여러분의 예비는 삼십 번입니다. 삼십 나누기 육십은 영 점 오입니다. 약 육 개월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퇴거 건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핵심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앞번호라도 퇴거자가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뒷번호여도 이사가 잦은 단지는 금방 차례가 올 수 있습니다. 이제 주택 유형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입니다. 먼저 영구임대입니다. 영구임대는 누가 살까요? 기초수급자, 고령자, 장애인 같은 분들이 삽니다. 정말 어려운 분들을 위한 집입니다. 퇴거율이 어떻습니까? 매우 낮습니다. 한번 입주하시면 평생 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많으시니 이사를 안 가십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우시니 다른 집을 구하시기도 어렵습니다. 예비 삼십 번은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서울 같은 곳은 삼 년에서 십 년 이상 걸립니다. 지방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입니다. 지역별 차이가 정말 큽니다. 다음은 국민임대입니다. 국민임대는 누가 살까요? 무주택 저소득층이 삽니다. 영구임대보다는 조금 형편이 나은 분들입니다. 퇴거율이 어떻습니까? 보통입니다. 자녀가 성장해서 넓은 집이 필요해집니다. 소득이 올라서 기준을 초과합니다. 이런 이유로 퇴거가 발생합니다. 예비 삼십 번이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대략 일 년 반에서 삼 년 정도입니다. 영구임대보다는 빠릅니다. 마지막으로 행복주택입니다. 행복주택은 누가 살까요? 청년, 신혼부부가 많이 삽니다. 젊은 사람들을 위한 집입니다. 퇴거율이 어떻습니까? 매우 높습니다. 결혼하면 나갑니다. 이직하면 나갑니다. 집을 사면 나갑니다. 회전율이 정말 빠른 편입니다. 예비 삼십 번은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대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로 가장 빠릅니다. 이제 지역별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서울은 정말 어렵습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퇴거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서울 영구임대부터 보겠습니다. 수서주공 일 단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경쟁률이 삼십 대 일 이상입니다. 삼십 명이 지원해서 한 명만 됩니다. 정말 치열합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몇 건일까요? 약 세 건에서 다섯 건입니다. 일 년에 세 명에서 다섯 명만 나갑니다. 정말 적습니다. 예비 삼십 번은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육 년에서 십 년입니다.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 오래 걸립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입주자가 고령층이라 퇴거가 거의 없습니다. 서울이라 수요는 엄청납니다. 삼십 번이라면 사실상 기약 없는 기다림이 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영구임대 예비 삼십 번은 정말 힘듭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서울 국민임대를 보겠습니다. 강남 에버시움을 예로 들겠습니다. 최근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 이상입니다. 역시 치열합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몇 건일까요? 약 여덟 건에서 열 건 수준입니다. 영구임대보다는 많습니다. 예비 삼십 번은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영구임대보다는 빠르지만 여전히 오래 걸립니다. 서울 행복주택을 보겠습니다. 마곡 엠밸리를 예로 들겠습니다. 최근 경쟁률이 십오 대 일 이상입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몇 건일까요? 약 삼십 건에서 사십 건 정도 됩니다. 정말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니 이동이 잦습니다. 예비 삼십 번은 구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서울이지만 행복주택이 가장 빠른 편에 속합니다. 이제 경기도와 인천을 보겠습니다. 서울보다는 사정이 낫습니다. 경기도는 단지 규모가 큽니다. 신도시가 많아서 퇴거 건수 자체가 서울보다는 많습니다. 안성공도 참아름 이 단지를 예로 들겠습니다. 최근 경쟁률이 오 대 일에서 팔 대 일 정도입니다. 서울보다 낮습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약 열다섯 건에서 스무 건으로 서울보다 훨씬 많습니다. 예비 삼십 번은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일 년 반에서 이 년입니다. 서울 국민임대의 절반 수준입니다. 경기 행복주택을 보겠습니다. 평택 고덕 엘에이치를 예로 들겠습니다. 최근 경쟁률이 사 대 일에서 육 대 일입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약 육십 건에서 팔십 건으로 정말 많습니다. 신도시라 젊은 층이 많고 이동이 잦습니다. 예비 삼십 번은 육 개월 정도 기다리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인천을 보겠습니다. 인천 논현 십사 단지 영구임대를 예로 들겠습니다. 최근 경쟁률이 십이 대 일 이상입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약 열 건 내외입니다. 예비 삼십 번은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서울 영구임대보다는 빠릅니다. 이제 지방을 보겠습니다. 강원, 전라, 경상권입니다. 지방은 상황이 다릅니다. 공급 물량 대비 대기자가 적습니다. 삼십 번이라도 금방 차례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익산 부송 삼 단지를 보겠습니다. 오십 년 공공임대로 최근 경쟁률이 이 대 일에서 삼 대 일입니다. 서울과 비교도 안 되게 낮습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약 스무 건에서 스물다섯 건입니다.
예비 삼십 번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릴 것입니다. 김제 하동단지를 보겠습니다. 국민임대로 최근 경쟁률이 일 점 오 대 일입니다. 미달이 자주 발생해서 지원자가 모집 인원보다 적을 때도 있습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삼십 건 이상으로 정말 많습니다. 예비 삼십 번의 경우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광주 우산 주공을 보겠습니다. 영구임대로 최근 경쟁률이 팔 대 일입니다. 지방치고는 높은 편입니다. 연간 평균 퇴거 건수는 약 십오 건 내외고 예비 삼십 번을 기준으로 이 년 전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실질적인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한 조언입니다. 첫째, 조급해하지 마세요. 영구임대는 원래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삼십 번이라면 일단 잊고 계시고 일 년에 한 번 순번을 확인하세요. 엘에이치 청약플러스 앱이나 마이홈 포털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 순번이 얼마나 줄었는지 확인하세요. 둘째, 단지 규모를 보세요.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가 있습니다. 이런 곳은 삼십 번 정도는 금방 빠져서 퇴거가 자주 생깁니다. 백 세대에서 이백 세대의 소규모 단지의 경우는 삼십 번이면 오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퇴거가 적게 생기니까요. 여러분이 신청하신 단지가 몇 세대인지 확인하시면 큰 단지이면 희망을 가지게 되고 적은 단지이면 여유를 가지셔야 합니다. 셋째, 연락처 관리가 필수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전화번호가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새 폰으로 바꾸면 전화번호가 바뀌면 반드시 엘에이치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연락처 변경 사실을 알려주세요. 일육공공 일공공사입니다. 주소가 바뀌어도 알려주시면 좋습니다. 넷째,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서울 영구임대 예비 삼십 번을 받으셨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이가 칠십 세이신데 십 년 후면 팔십 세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것이 맞을까요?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경기 행복주택 예비 삼십 번을 받으셨습니다. 일 년 미만에 될 수도 있으니 희망을 가지시면 됩니다. 본인의 상황을 현실적으로 판단해 하시기 바랍니다. 기다릴 수 있으면 기다리고 힘들다면 다른 방법도 찾아보셔야 합니다. 이제 핵심 법칙을 정리하겠습니다. 회전율의 법칙입니다. 첫째, 단지 세대수가 많을수록 빠릅니다. 천 세대 단지와 백 세대 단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연간 퇴거율이 오 퍼센트라고 가정합니다. 천 세대는 단지 일 년에 오십 건이 퇴거합니다. 백 세대 단지는 일 년에 다섯 건만 퇴거합니다. 열 배 차이입니다.
예비 삼십 번은 어느 쪽이 빠를까요? 당연히 천세대 단지입니다. 둘째, 젊은 층이 많이 사는 곳일수록 빠릅니다. 행복주택에는 청년 신혼부부가 많이 삽니다. 이십 대, 삼십 대입니다. 이분들은 변화가 많습니다. 결혼, 이직, 집 구입 이런 이유로 자주 나갑니다. 영구임대에는 고령자, 기초수급자가 많이 삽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입니다. 이분들은 변화가 적어서 한번 들어가시면 거의 안 나가십니다. 예비 삼십 번은 어느 쪽이 빠를까요? 당연히 행복주택입니다. 셋째, 지방일수록 빠릅니다. 서울은 경쟁이 치열합니다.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많아서 한번 들어가면 안 나갑니다. 지방은 경쟁이 약합니다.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적습니다. 자가를 마련하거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예비 삼십 번은 당연히 지방이 빠릅니다. 이 세 가지 법칙을 기억하세요. 큰 단지, 젊은 층, 지방, 이 세 가지가 겹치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데이터는 평균치입니다. 평균이 뭘까요? 대략적인 기준입니다. 실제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애는 퇴거가 많이 생깁니다. 어떤 애는 퇴거가 적게 생깁니다. 사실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확한 내 순번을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디서 확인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 앱입니다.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하시고 로그인하시면 예비 입주자 순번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마이홈 포털입니다. 컴퓨터로 마이홈 포털에 접속하셔서 로그인하세요. 청약 신청 내역에서 예비 순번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매달 확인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 또는 육 개월에 한 번 확인하세요. 순번이 줄어들고 있습니까? 좋습니다. 계속 기다리세요. 순번이 전혀 안 줄어들고 있습니까? 걱정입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서울 영구임대 예비 삼십 번은 정말 힘듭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십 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삼십 번에서 입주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다른 방법도 함께 알아보세요. 경기권 국민임대 예비 삼십 번은 희망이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경기권 행복주택의 경우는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지방 임대주택 예비 삼십 번도 아주 희망적입니다. 일 년 이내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 년은 금방 지나갑니다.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시면 반드시 차례가 옵니다. 임대주택 바로 못 들어가는 건 사실 당연한 일입니다. 좋은 조건으로 임대를 하기 때문에 수요는 많고 공급은 부족하니 기다림이 발생되는 건 필연적입니다. 기다려서라도 들어간다면 좋은 조건으로 주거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정부가 지원하는 복지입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시간은 걸리지만 반드시 차례는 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기다리세요. 좋은 소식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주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